제주도 절물 절물 자연휴양림. 아, 제주도 휴양림 너무나 훌륭합니다. 이 훌륭한 제주도 휴양림에서 백병찬이 국민 여러분에게 건의적인 안건을 제시합니다. 청정지역 제주도에서도 최고의 청정숲입니다. 대한민국은 삼천리 금수강산, 임야가 칠십 퍼센트나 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가슴 아픈 것은 한라산을 들리려고 하니까 등산복 입고 여섯 시간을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 같은 총알 같은 총알 타고 달라나가는 시대에 과연 누구나 다 여섯 시간이란 시간을 낭비하면서 한라산을 가야 되는지 심히 유감스럽습니다. 중국 쪽에 백두산은 서파, 남파, 북파 세 가지 길에 세 가지 찾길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도 중국에 돈을 뿌리면서 백두산을 갑니다. 북한 쪽에는 동파 길 하나가 있을 뿐인데 지금, 지금은 우리가 갈 수가 없습니다. 한라산에 우리가 차도를 놓아야 됩니다. 환경단체 환경 환경 하는데 이 세계 최고의 관광지가 될 수 있는 제주도를 이렇게 망치는 이런 환경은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일이 있어도 대한민국에서는 국익과 민익의 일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뭐 요즘 좌익이니 우익이니 이따위 것들은 국민을 편가르서 분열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용어 자체를 써서도 안 됩니다. 마땅히 지금은 시대에 맞게 국익이냐 민익이냐, 모든 정치라든지 모든 사회 질서, 모든 것들은 국익과 민익에 맞춰야 돼야 됩니다. 지금까지의 법이 있다 하더라도 국익과 민익에 반하는 것은 다 없애야 합니다. 임야가 칠십 퍼센트인 나라에서 왜 한라산 가는 도로를 못 만들게 합니까? 한라산 정도 되면은요, 동서남북에 네 개 정도의 케이블카를 놔야 됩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여행객들이 한국을 방문하면 반드시 제주도에 와서 백록담을 다 구경하고 갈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지금 같은 첨단 문명 시대에 왜 여섯 시간을 땀 흘려서만 가게 합니까? 이거 잘못된 겁니다. 제도나 모든 것은 국익과 민익에 발을 맞춰야 됩니다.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주 정치는 망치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요, 절대로 외국인의 땅을 팔지도 않을 뿐더러 싱가포르에게 구십구 년, 홍콩에게 구십구 년을 팔았지만 그들은 구십구 년 후에 다 돌려받았습니다. 그런데 제주도지사와 의회들은 정말 매국노입니다. 매국노. 왜 중국인들에게 땅을 팔았습니까? 며칠 동안 제주도를 다녀보니까 곳곳에 좋은 땅은 중국인들이 다 차지했고 식당이나 어디 가서 관광객 같긴 하지만 이제는 노동력도 중국 노동력이 들어와서 제주도의 본토인들은 일자리를 다 빼앗기고 있습니다. 이거 미친 짓 아닙니까? 이완용이만 매국노가 아닙니다. 정치를 잘못한 사람은 전부 다 매국노입니다. 김영삼 대통령이 문민이라고 했지만 아이엠에프로 나라를 팔아먹었는데 왜 그거에 대해서는 국민들 책임을 묻지 않습니까? 김대중 대통령, 물론 민주의 투사는 맞습니다. 그런데 삼십 대 대기업을 판다, 다 팔았기 때문에 이것도 또한 매국적인 것입니다. 또 우리 것을 북한에 그냥 주지 않아도 되는데 북한의 지하자원은 너무나 충분하기 때문에 앞으로 북한에 대해서는 우리가 거저줄 필요가 없습니다. 북한의 광물하고 우리나라 농수산물, 어? 그 다음에 공산품하고 구상무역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북한을 빨리 개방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이 한라산은 전 세계 관광이 찾아올 수 있도록 관광지로 개발해야 됩니다. 그리고 환경단체 여러분, 당신들이 정말로 대한민국의 환경을 생각한다면 지금처럼 우리나라의 경제의 발목을 잡고 제주도 개발이라든가 국가 어? 어떤 그 개발을 방해하는 그런 반역적인 일을 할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가장 큰 공해물질은 정유사입니다. 정유사는 한국계 하나도 없이 전부 애국계입니다. 일본 같은 나라는 정유, 정유 공장이 하나도 없습니다. 전량 공해물질이기 때문에 하나도 만들지 않고 사들입니다. 우리나라가 무슨 쓰레기통입니까? 세계 최고 공해물질인, 응?
정유공장은 다 들여놓고 그들이 수백억 수백조를 벌어들이지만 백 퍼센트가 해외 지분이기 때문에 다 해외로 새는 겁니다. 한국 대기업도 다 해외로 새고 있어요. 한국계 없습니다. 문민이라는 김영삼 대통령이 기업을 팔아먹었고 이걸 해결한다고 또 삼십 대를 팔아먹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훌륭합니다. 그러나 북한에게 거저주지 않았어도 돼요. 앞으로는 북한과는, 북한이 거짓나라 아닙니다. 지하자원이 우리 남한보다 충분합니다. 그들하고 구상무역을 해야 되고 우리나라 포항제철에서 녹여서 대한민국 중공업이 얼마나 잘 돼 있습니까? Made in Korea라는 상품으로 경쟁력 있이 전 세계에 팔아야 됩니다. 그리고 환경을 생각한다는 환경단체 여러분, 그렇게 대한민국의 환경에 염려가 된다면 환경의 가장 주범인 정유공장들을 대한민국에서 몰아내십시오. 두 번째, 우리가 제주도를, 제주도뿐 아니라 전역에 황사를 갖다주는 중국의 사막화, 중국의 공장에서 날아온, 날아오는 모든 배기물질을 중국을 국제기구에 압박을 해서 중국의 공기를 높여야 됩니다. 중국의 환경을 높이면 한국이 좋아집니다. 여기서 백두산을, 아니 한라산을 우리가 나무 한 포기 풀 한 포기 베지 않는다 해서 환경, 한국의 환경이 좋아지는 것 전혀 없습니다. 환경단체 여러분, 정유사를 몰아내십시오. 그리고 중국에 압박을 하십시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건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라산은 나선형으로 차도가 나야 됩니다. 그리고 산불이 났을 경우에 이 일부러 산불 방지로 산에 도로를 냅니다. 아무 쓸모없는 산도 그렇게 하는데 우리나라는 왜 한라산 같은 세계의 관광지로 개발해야 될 땅을, 땅을 왜 개발을 못하도록 합니까? 그들이 대한민국 국민이 맞고 그 단체가 대한민국을 국익을, 국익을 위한 단체 맞습니까? 또 민익을 위한 단체가 맞습니까? 사상과 이념으로는 공산당보다 더 좋은 게 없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 공산당은 다 가난하고 못 삽니다. 자유주의가 세계를 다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론상으로는 공산주의가 흠씬 훌륭해 보입니다. 사상이니 이념이니 따지자는 건 아닙니다. 앞으로는 국익과 민익만 생각해야 됩니다. 나라가 잘 되고 백성이 편하면 됩니다. 제주도가 지금 다 팔리고 있습니다. 더 이상 팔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팔린 땅도 앞으로는 국민투표에 붙여서 우리가 중국인들에게 판 땅을 오십 년만 빌려주는 것으로 바꿔야 됩니다. 이완용이만, 이완용이만 매국노가 아닙니다. 땅을 팔아먹는 제주도 시장과 시의 의원들, 이 사람들도 매국노입니다. 이렇게 좋은 땅을 왜 팔아먹어야 됩니까? 중국은 우리보다 구십팔 배의 거대한 땅을 가지고 있지만 구십구 년 후에 홍콩과 마카오 땅을 반환받았습니다. 그런데 왜 제주도를 중국에 다 팔아먹습니까? 미친놈들 아닙니까? 국민들이 제어를 해 주어야 됩니다. 그 나라의 정치 수준은 그 나라의 국민 수준이라고 합니다. 국민들이 똑똑해져서 이런 것을 제어하고 방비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부족하지만 오늘 제주도에서 이 부족한 사람 백병찬이 건설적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